오늘은 타자 연습 게임 프로그램을 함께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리스트 항목을 무작위로 선택하는 원리를 이해하며 타자 연습 게임 작품을 만들 수 있다입니다. 오늘 제작해볼 타자 연습 게임을 함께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타자 연습을 하겠습니까? 예, 아니요 중에서 입력하게 하고 아니요를 입력하면 시스템이 종료되고 예를 입력하면 다음과 같이 단어들이 떠서 맞았는지 틀렸는지 뜨게 됩니다. 이렇게 틀리면 틀렸습니다 라고 보여주고 다음 것들이 뜨게 됩니다. 작품을 함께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타자 연습 게임 프로그램을 함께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주인공은 다음과 같고 오브젝트, 배경 오브젝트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배경 오브젝트를 추가하면 오늘 필요한 오브젝트들은 끝이 나고 이렇게 배치를 해주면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 함께 코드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블럭을 사용하기 전에 필요한 변수와 리스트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필요한 변수와 리스트는 문제를 낼 단어장 리스트가 우선 필요합니다. 그러면 자료에 들어가서 리스트 만들기에 단어장이라는 리스트를 추가해주고 여기서 이제 변수를 또 추가해줘야 되는데 변수는 이 단어장의 위치를 알 수 있는 위치라는 변수와 선택된 단어가 무엇인지 입력할 선택 단어라는 변수 두 가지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블럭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우선 기존에 존재하는 저기 단어장과 위치, 선택 단어 변수들을 모두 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리스트 단어장 숨기기부터 해서 모두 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모든 것들을 초기화시킨 후에 이제 한번 다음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계속 반복하면서 여기에 타자 연습을 할 건지 말 건지를 먼저 물어봐주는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뭐뭐를 묻고 대답 기다리기 해서 타자 연습을 하겠습니까? 라고 해서 예 또는 아니요 라고 입력해달라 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만일 뭐뭐라면 아니면을 가지고 와서 만약에 예라면 만일 예라면 이제 다음 동작을 하기 위한 신호를 보낼 거고, 만약 아니오라면 코드를 멈추게 되겠죠. 그럼 여기에다가 대답이 아니오라면 그러면 여기 모든 코드 멈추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아니오 말고 예가 나온다면 리스트 이제 초기화와 타자 연습을 시작하겠다라는 신호를 보내줘야 되기 때문에 시작에 들어가서 신호 두 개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리스트 초기화 라는 신호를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타자 연습을 진행할 타자 연습 신호를 두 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리스트 초기화 신호를 먼저 보내고 기다려야겠죠? 그러면 여기 위에 리스트 초기화라는 신호를 보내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리스트 초기화 신호를 받았을 때 이제 하나하나 모든 리스트의 값을 추가해 줘야겠죠? 그럼 여기에 리스트 초기화 신호를 받았을 때 자료에 들어가서 무슨 항목을 단어장에 추가하기 블럭을 가지고 와서 사자, 고양이 등등 리스트 값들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다 추가가 됐으면 이제 이어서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타자 연습이라는 신호를 받았을 때 어떤 동작을 할지에 대해서 코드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자 연습 신호를 받았을 때는 우선 반복을 우리 단어장에 있는 항목 수가 0이 될 때까지 반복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가 될 때까지 반복하기를 한 다음에 여기에 판단에 들어가서 뭐뭐와 뭐뭐가 같다 해서 자료의 단어장의 항목 수가 0과 같다면 이렇게 반복을 계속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위치 값을 우선 설정해 줘야겠죠? 그러면 위치라는 변수 안에 값을 저장해 줄 건데 여기다가 정하기 해서 우리 단어장에 있는 수를 차례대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중에서 랜덤으로 무작위 값을 먼저 정해 줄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위치에다가 무작위 값은 계산에 들어가면 0부터 10까지 사이에 무작위 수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범위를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리스트 첫 시작 값인 1부터 여기에 자료에 들어가서 단어장의 항목수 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위치값에는 1부터 단어장의 항목 수만큼 이 숫자 사이에서 무작위로 하나씩 골라지겠죠? 그러면 여기에는 선택 단어에다가 어떤 단어가 선택되는지를 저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는 단어장의 위치값을 넣어줘야겠죠? 그럼 여기에 몇 번째 항목인데 단어장의 위치값 항목을 선택 단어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치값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뭐뭐를 입력하세요 라고 얘가 말해줘야 되기 때문에 묻고 대답 기다리기를 가지고 와서 선택 단어 값과 입력해주세요를 합친 값을 가지고 와서 뭐뭐와 뭐뭐를 합친 값이라는 걸 가지고 와서 한 문장에 말할 수 있게 여기다가 자료의 선택 단어 값과 여기는 을 입력하세요 라는 것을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맞았는지 틀렸는지를 알려줘야 하기 때문에 흐름에서 만일 참이라면 아니면을 가지고 와서 여기서 대답이랑 선택 단어 값이 같다면 이겠죠. 그러면 여기서 뭐와 뭐는 같다 라는 걸 가지고 와서 자료의 대답과 선택 단어 값이 같다면 맞았습니다를 2초 동안 말해주고 라고 2초 동안 말해주고 이제 위치값에 있는 단어를 단어장에서 삭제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료에 들어가서 여기 단어장에서 삭제하기 해서 여기는 위치값의 항목을 단어장에서 삭제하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 틀렸다면 틀렸습니다 라고만 말을 해주고 그 안에 있는 값은 아직 맞추지 못한 거기 때문에 삭제를 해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코드는 이렇게 끝이 났고 함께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예 라고 하면 이제 사자, 기린, 코 이렇게 하면 틀렸습니다 하고 다음 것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다음과 같이 지속적으로 출력이 되게 되는 프로그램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